국세청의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가 오늘부터 개통되면서 근로자들이 연말정산을 보다 편리하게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국세청은 근로자의 경우 오늘부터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에서 소득, 세액 공제 자료를 조회할 수 있다며 영수증 발급기관에서 추가 수정해 제출한 최종 자료는 오는 이십 일부터 제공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 올해부터는 기부금액의 삼십 퍼센트를 세액 공제하는 고액 기부금 기준 금액이 이천만 원 초과에서 천만 원 초과로 변경돼 법정 기부금이나 종교단체 지정 기부금을 천만 원 넘게 기부했을 경우 세액 공제를 더 받을 수 있게 됩니다. 국세청은 올해부터 신용카드 사용액 중 삼십 퍼센트 소득 공제율이 적용되는 박물관, 미술관 입장료는 구분 표시해 제공하고 의료비 세액 공제 대상으로 추가된 산후조리원 비용 자료도 제공한다고 설명했습니다. 또 기부금과 취학 전 아동 학원비 등 자료 제출이 법률로 의무화돼 있지 않은 일부 공제 항목은 자료 발급기관이 이미 제출한 자료만 제공한다며 간소화 서비스에서 조회되지 않을 경우 영수증을 발급받아 회사에 제출하면 공제받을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.